네, 안녕하세요. 큰쭌TV 큰쭌입니다. 네, 오늘은요. 예, 낚시심, 뭐라고 돼 있었지? 잠시만요. 보고 와야겠다. 낚시 시뮬레이터 맞네. 예? 코디예요. 잭슨항에 오신 걸 환영해요. 당신도 마스터 낚시꾼이 되기 위해 이곳에 왔나요? 그렇다면 로드니 이게 지금은 이제 젊을 적엔 잘 나간 낚시꾼 집에 계신데 말을 걸어보래. 그럼 나중에 보지. 나는 유비, 요거 좋다. 돈 먹고 여기 있다. 문 열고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이거 뭐지? 열어봐야겠다. <gasps> 개 나이스. 이 골드 훔쳐. 에이씨, 안 돼? 아, 로드니, 로드라고 부르지. 낚시 처음이에요. 빈손, 낚싯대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제 뭘 하면 되지? 이제 내 능력을 보여주면 된다는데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다. 아, 내가 낚시 양년에 했지. 샥! 안 보여요. 야, 너무 어두운데? 아하! 나 이런 거 작년에 나 이런 거 잘했었어. 계속해야 돼? 오케이. 첫 5회, 오케이. 핫! 다시 던지기! 아, 잠시만. 좀 빛나는 곳이 없나? 샥, 이쪽에. 보여라, 보여라. 오케이, 됐다. 게이지 가운데 유지시켜주세요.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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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 검은 선을 가운데 녹색 부분 계속 한다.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이젠 불 켜졌다. 에? 됐고, 오케이. 흔한 송어, 핫! 낚싯대 스킨 그런 것도 없고. 팔기, 팔기. 아씨. 아차! 됐다! 핫타타타타! 검은 선! 아, 가운데로! 아, 아씨. 일단 할아버지한테 돌아갈까? 할아버지, 이거 뭐야? 아씨, 돈 사야 되잖아. 와, 맞네, 뭔가. 이건 또 뭐야? 아저씨는 누구세요? 아, 고마워요.
아, 뭐지 이건? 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 펫이구나 이게. 750원? 나 500원밖에 없는데. 아, 일단 나가서 아, 로드니 씨한테 돌아가자. 아저씨, 아저씨. 아, 물고기 3마리. 오케이, 오케이. 물고기 3마리. 3마리였구나. 핫! 샷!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라라라 타타타라라라라라 이렇게 하면 타타라라 타타라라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아, 와라 이 녀석아. 아유, 쉽다 쉬워. 오케이, 됐어. 얼른. 야, 이거 갓게임인 것 같은데? 갓게임 냄새가 풀풀한다. 잠시만, 일단 이거 뭐지? 아, 오케이. 아저씨, 아저씨. 코인. 캐스터. 오케이, 캐스터를 만나라. 캐스터 만나서 팔으면 되지. 아, 네. 응. 물론이죠. 팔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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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짭짤한데? 아, 고마워. 일단 종류해봐. 어? 아무것도 없는데? 로드니 씨, 로드니 씨. 피네 약시 낚시 용품점. 도구를 팔고 있고, 보트 가게, 보트를 살 수 있고, 수족관. 희귀한 것들이나 내 자네가 모험하던 중에 어느 것들을 전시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자랑할 수 있다. 자네랑 행운이 있기를. 퀘스트가 뭐지? 오케이. 아, 일단은 보트. 오, 이게 뭐야? 오, 팬아트 그런 건가 봐. 일단 보트 가게! 아저씨, 보트 공짜로 주세요! 데커드 이거 가게 조인. 작은 배 대형 선박. 울. 그거다 드릴. 고맙습니다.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오케이, 감사! 오케이, 퀘스트 완료. 뭐 이상한 꼬쟁이. 이것은 우가차카! 그런 거 같고, 일단 다른 사람이 요거하고, 아, 저거다. 피네 뭐라뭐라 시기. 그 자식 있었는데. 오케이.
얻고. 피네 낚시 용품점. 안녕하세요. 낚싯대 업그레이드, 상향용 창, 가방, 그리고 이외에 여러 장비들 팔고 있다. 저 이것 좀, 이걸 가져가세요. 오, 감사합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오케이. 12개짜리 가방을 얻었고, F로? 많이 있구나, 뭔가. 됐어. 안 돼. 다음에 요건 뭐야, 이거. Beast your, 예, 요거네. 요거. 들어가 보자. 아, 토토와 뭐라뭐라 시기. 네. 됐어. 이제 다시 돌아가서, 이제 할아버지한테 돌아가면 되나? 할아버지, 할아버지, 진짜 고마웠어. 이제 내가 이제 하면 뭐 하면 되는 거였거든. 샥! 나도 이제 낚시꾼이 될 거야. 이제 튜토리얼 끝났어. 가운데 계속 유지를 시키면 언젠간 될 거야. 아, 타타타타. 낚시는 새어를 낚는 것이다. 뉴비. 토토마가 잠시만. 맞지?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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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니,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잡았다. 흔한 송어. 핫! 저 배는 내 거야. 배를 먹어야겠어. 샷, 안아! 안아. 어? 운전 없나? 운전이 없는데? 아씨, 운전한 사람이 없잖아. 샥파! 일단은 튜토리얼 끝났는데, 아, 이럴 빼먹을 수 없이 일단 기다려보세요. 이게 낚시 시뮬레이터가, 야, 이게 되게 좋고, 예, 이 퀄리티가 되게 높다. 내가 코드를 가져오는데 좀만 기다려보세요. 아하, 오케이, 오케이.
일단 10레벨까지는 낚시를 해야 되는데 코드 그런 걸 찾아야 되거든요. 그건 다음 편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오케이, 됐다. 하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하라라라라. 아, 기다리자. 뭐가 나올 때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오! 새로운 어종! 흔한 송어인데 대형? 이 대형이라고 이게? 말이 돼? 일단 팔자. 아저씨, 아저씨. 아니, 아니. 이 아저씨, 아저씨, 물론이에요. 흔한 송어 팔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건 뭐 하는 거지? 하, 타타타타타타. 물고기 없나, 아래? 없는 것 같네. 일단은 돌아가. 죽었어. 으아, 죽었어. 안 돼! 네, 이렇게 낚시심을 해볼 건데, 다음 편에는 바로 그거 가져올게요. 코드. 네, 안녕!